얼마 전에, 며칠 전에 뉴스를 보니까는 그 병력 자원들이 계속 줄어들어서 결국에는 이 전국에 있는 그 논산훈련소 뭐 이런 큰 훈련소 말고 사단에서 직접 훈련받던 사단 신병 훈련소들이 많이 문을 닫고 있다는 게 나오더라고요. 저도 군대 갈 때 천하제일 1사단 전진부대 거기 신병훈련소에서 교육을 받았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는 문득 뭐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좀 몇 가지 해봤습니다. 조! 출! 쌍용! 전진! 쌍용! 조! 출! 쌍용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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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! 출! 쌍용! 아, 이거 아닌데. 조! 출! 쌍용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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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! 전진! 조! 출! 쌍용! 전진! 쌍용! 전진! 쌍용! 받들어 초! 초! 받들어 초! 초! 출! 받들어 초! 초! 출! 쌍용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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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! 출! 쌍용! 아이씨, 무슨 막상 옷까지 준비해갖고 입고 하다 보니까 영 뭐 잘 생각도 안 나고 자세가 잘 안 나오네요. 이 옷도, 이 전투복도 이거 제대할 때 입고 나온 전투복인데 이것도 그렇고 이거는 그냥 이거하고 이거하고 색깔이 이렇게 원래가 한 세트인데 왜 차이가 나냐면은 이 바지는 여기서도 이 바지만 입고 일한 적이 많아가지고 이제 색이 바랬어요. 이게 많이 했네.
내 의정부 군번이었으니까 지금 뭐 의정부도 이제 없어진 걸로 아는데, 그 1사단 신교대가 문산읍에 있었어요, 옛날에. 근데 뭐 그게 없어진다니 참. 내가 여기서 목공체조도 하고 많이 했는데, 맨날 자꾸 젊은 애들이 줄어들어가지고 병력 자원이 줄어든다니까 참 여기 혼자 놀고 놀고 먹고 있으면서도 좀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요. 내가 그러니까 전진부대 1사단 12연대 쌍용부대 12연대 4대대 4대대가 없어졌다 그러더라고요. 4대대가 없어지고 뭐 그랬다니까는 4대대 13중대 우리 독수리 중대 2소대 우리 악바리 소대였는데 지금 그 사람들은 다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지금 연락되는 사람은 한 두 명, 두세 명, 두세 명 정도 있긴 있는데, 신교대에서 어디지? 마장, 문산 거기가 마장이었는데 마장리, 마장대대였나? 걸로 바로 가가지고 대대 훈련 받고 그리고 소대로 배치 받고 소대로 와서 거기는 그 임진강 경계 쓰고 있었으니까는 단독 소대 생활하다. 그거 예전에 한 5, 6년 전에 한번 그 임진강 초평도 한번 가면서 가봤는데 그 부대도 이제 문 닫았더라고요. 그 자리도. 거기서 신병 때 임진강 경계하다가 그러다가 언제쯤이나 한 몇 달 있다가 이제 우리 이제 부대 전체가 그 당시 우리 1사단은 한 개 연대가 GOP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봄에 아마 봄에 교체했나 그랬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연대를 밀어내면서 돌아가니까는 그 당시에 이제 우리가 부대를 또 이동해갖고 우리 연대가 이제 그 다음 해 GOP 들어가니까는 그 율곡리로 옮겼어요. 우리 대대 전체가 그 율곡리에 율곡대대라고 그래가지고 거기 밤나무 엄청 많아가지고 거기서 밤 무지하게 훈련 뛰면서 밤도 따먹고 막 그랬는데 거기가 유원지로 바뀐 것 같은데 옛날에 그 앞에 도로도 왕복 2차선이어가지고 참 우리 그 파평산 있는 쪽으로 훈련 뛰다 보면은 그 두포리 그 버드나무 그 전진교 있는데 그 전진교에서도 소대 생활했고 막 그러다가 이제 율곡대대에서 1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GOP 들어가서, GOP는 다 어차피 소대, 단독 소대니까, 거기서 근무하다가 동파리, 그치, 똥파리에 있다가, 그 159고지 있다가, 거기 159고지라도 뭐 0에서부터 시작하니까 똑같이 올라다니긴 다 힘들어요. 거기도 우리 159고지에 그 산 갱도 다 뚫어가지고 그 갱도 지키고 있었으니까 또 한 석 달은 갱도 지키고 있었나. 그거 보면 군생활에서 한 절반은 훈련 뛰고 절반은 근무만, 절반 이상은 근무만 쓴 것 같아요. 30개월 만땅하고 나왔지만은 자.